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흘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찬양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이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잠언은 아버지가 아들에게 가르치는 10번째 교훈이자 음행에 대한 두 번째 경고입니다. 성경에서 거듭 강조하는 것은 그에 대한 무게를 더 무겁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재차 음행에 대해 경고하고 있고 자녀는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먼저 20절 말씀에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주의 말씀에 따라 자식에게 행할 길을 명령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어미는 마땅히 자녀가 하나님의 법을 잘 배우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법을 늘 가르쳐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태도, 이것이 21절 말씀과 같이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는 적극적인 태도를 취할 때 자녀는 부모의 당부와 교훈대로 음행을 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신실한 자녀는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지키며 먼저 순종하는 부모님의 가르침을 잘 따르는 자입니다. 그리고 마땅히 부모된 아비와 어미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명령과 법을 먼저 순종하는 자로 서게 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가르치는 말에 있지 않고 순종의 삶에 있다는 사실을 부모와 자녀는 기억해야 됩니다. 부모가 하나님의 명령과 법을 지킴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이 자녀도 순종의 삶을 부모로부터 배우고 익힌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적극적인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22절과 23절 말씀은 그런 의미에서 부모가 먼저 경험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 주어진 축복을 약속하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2절과 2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2절, 23절 읽습니다. 그것이 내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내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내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멘. 부모는 자녀가 생명의 길로 다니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암송하고 묵상하는 것은 자녀를 어느 순간에도 그 자녀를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자녀가 어디를 다닐지라도, 자녀가 잘 때에도, 자녀가 일어나 걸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로 그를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다 하고 살아온 경험이 많다고 해도 사람의 힘으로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부족함을 인정하고 부모만이 하나님의 법, 율법의 지식을 온전히 자녀에게 의탁할 수 있을 때 자녀는 부모의 교훈과 그 법을 따라서 순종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연약한 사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부모의 능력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자녀를 맡기는 태도는 부모가 할 수 있는 가장 탁월한 자녀를 양육하는 믿음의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일 것입니다.
이처럼 자녀가 음행의 유혹으로부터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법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 부모로서 자녀를 마땅히 믿음으로 기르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 가르침을 자녀에게 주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데 실패하는 이유가 있다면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온전한 가르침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지 못하고 세상의 법과 나의 경험과 세상의 지식을 하나님의 법을 적절하게 섞어서 가르친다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따라서 자녀가 믿음 안에 성장하고 유혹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부모들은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먼저 순종하는 본을 보이고 마땅히 그 삶이 가장 복되고 행복한 삶이라는 것을 삶을 통해 자녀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신실한 자녀들은 순종의 본을 보였던 부모의 가르침을 조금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또한 그 가르침에 믿음으로 아멘하며 부모의 가르침을 하나님의 뜻으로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러한 자녀가 될 때 어떠한 유혹과 시험에서도 이 자녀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의 말이니까 무조건 들어야 한다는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같이 살아가야 한다는 가르침, 보다 효과적으로 믿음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24절 말씀에 호리는 말과 25절 말씀에 눈꺼풀로 음행하는 여인을 유혹한다 할지라도 절대 유혹에 빠지거나 생명의 길에서 이탈하지 않습니다. 27절과 28절 말씀처럼 불과 숯불과 같은 음란한 여인의 유혹은 마치 그 불을 품에 품으면 옷이 타버리고 그 숯불을 밟으면 발이 데이듯이 우리의 생명을 위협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신실한 자녀, 주의 법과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자녀들은 이 불로부터, 숯불로부터 유혹을 받을 일도, 옷이 탈 일도, 발이 데일 일도 없을 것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게 된다면 이처럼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하는 음란한 여인의 호리는 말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이렇게 음행에 대해 26절과 35절 말씀은 그 결과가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녀의 음행에 빠지지 않게 되면 한 조각 떡만 남게 되는 표현처럼 재산을 탕진하는 비굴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자신의 영혼을 망하게 하는 비참한 인생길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간음과 음행은 만약 들키게 된다면 31절 말씀처럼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어주게 되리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자신의 모든 소유를 잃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짝지어준 배우자를 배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갚을 수 없는 큰 빚을 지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순간의 유혹과 시험에 음란한 여자에게 빠져버린 인생은 이처럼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33절 말씀에서는 부끄러움을 씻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고, 이렇게 음행의 위험에 대해 부모는 자식에게 철저하게 피할 길과 음행으로 말미암아 낳게 될 결과를 알려주면서 자녀가 마땅히 행해야 할 길로 갈 수 있도록 교훈하고 책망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부모도 이러한 타락의 길로, 음행의 길로 빠질 것을 자녀에게 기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잠언을 통해서 남자든 여자든 음행에 빠지면 망하게 된다라고 교훈하고 가르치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행에 빠지지 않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순종의 길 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잠언은 우리들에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순간에 쾌락을 쫓는 탐심에 빠져버리면 인생의 나락의 길로 내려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무거운 것으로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당연한 결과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을 가벼운 것으로 여기지 않는 지혜로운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법을 가장 무거운 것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을 가장 무거운 것으로 받는 지혜로운 사람들입니다.
언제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새기지 않으면 오늘 본문과 같이 음란한 남자와 여자에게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자녀에게도 마땅히 행할 길과 가르쳐야 할 법과 명령이 세상의 가르침이 아니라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는 너무나 악하고 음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바른 가르침을 받지 않으면, 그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새기지 않으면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서는 것은 불가능한 음란한 세대입니다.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바로 세울 수 있도록 먼저 영적으로 부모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바른 길로 순종하는 삶을 사십시오. 또한 그 삶이 가장 행복하고 복된 삶이라는 사실을 다음 세대에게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삶으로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믿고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부모의 품을 떠나게 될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목에 매게 된다면 세상의 죄악과 음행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나님의 복된 삶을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언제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노리는 사단의 모든 음행의 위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호받는 저와 광주 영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음행과 간음, 성적인 타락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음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고 순종의 길 걸어가며 생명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삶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요 참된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미련한 자 되지 않도록 우리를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믿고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 되게 하여 주시고 마땅히 그 신실한 자녀들은 아버지의 명령과 어머니의 법에 순종하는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 가지고 살아내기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오니 염려 없도록 근심과 걱정 없도록 우리의 마음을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